바로 와서 깔아야 또?
도발 있어.
음, 도발했어, 도발했어. 워스압 있어, 워스압. <clears throat> 아, 잠깐. 형, 그거, 아도양 던지고서 원격 던질 거예요?
왜?
어, 던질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거, 모르고 그거 들고 왔어. 심판의 창.
드세요.
오케이. 심판의 창 들고 왔어. 치명 시너지 있으니까.
선생님, 음식.
아, 네.
<coughs> 사탕이랑 하나 더 먹어줄 거야.
아, 더 먹어?
어, 어, 두 개 다 먹고 가자.
내가 되구나.
아,
쪽.
응, 음.
쪽, 밑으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 더워, 더워, 더워.
자,
더워.
됐나요? 와우, 나이스.
맞음?
어, 와우, 딜 봐보소.
응.
다 들어갔다.
나이스. 딜 많이 들어간 것 같다.
복수에서 허수도 깔아놨어, 저기.
오케이.
<laughs> 또? 또 걸리네.
면역 때문에 걸리려나. 네, 일단은 뭐.
아, 발표 조심.
뭐지? 아니네?
확실히 워로드 쉴드들 좋네. 바다.
바닥.
나이스.
뭐야, 딜 잘 박히는데?
음, 잘 바뀌어.
일반 아니지, 여기?
음.
도발 때 언제 걸렸지?
무력화 때. 백어택 시너지로. <clears throat> 지금 쓸게요. 들어갔어? 자,
들어갔어?
어. 백어택 시너지 들어갔어.
그니까 하염은 다음 때 쓸게.
아, 오케이, 오케이.
쿨이 안 들었어.
다음에 하,
어, 다음 도발 때. 우리가 콜해줘.
오케이. 어우, 야, 왜 아프다, 이거.
바이오면 풀렸으니까. 지금.
아, 잠깐, 나 누웠네.
오케이.
터졌네.
다 던졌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다.
나이스.
아이고.
절구, 절구 배팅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미쳤다.
무력화.
아, 이래서 무력화가 엄청 빨리 돼.
백어택 시너지 넣었어. 백어택 시너지 넣었어.
나이스.
아이, 널브러져 있는 거 귀엽잖아.
발톱.
아씨.
오케이.
나이스.
아, 이렇게 넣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터질 때네요.
공격 삼 초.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대박이네.
아, 이렇게 터질 때. 왜냐면 시간이 좀 있네.
카드. 푸틴 조심?
감, 감 잡으셨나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엄청 딜타임 오래 걸렸네.
그때 딜타임 길어서 배템
어. 다음 도발 때 공격 쓸게요.
오케이, 지금.
아, 지금 없다.
나 없다.
오케이. 그럼 조금 한 턴, 한 턴 있다가 하죠.
어, 나도. 어, 한, 다음 무력화 때.
음.
파해법만 알면은 다들 잘 하시니까 금방 할 거예요.
아, 아다 엔터 쓸게. 다음에. 무력화 전에.
오케이.
도발 언제 얼마 남았나?
잠깐 도발 아니고, 이렇게 턴만 터지면 가자.
이거 무력화가 걸려.
나 근데 괜찮아.
아.
다, 다 됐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다 하영.
오케이, 실용시간이 들어감.
미쳤잖아.
<clears throat>
봤다.
오케이.
아까 더 빨라.
아, 시간 때문에 간 것 같기도 하다, 이거 근데.
근데 아까 십삼 분 때는 더 도망갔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나쁘지 않아. 뭐, 가서 빨갱이 돼 있으면은, 광폭화 돼서 간 거고.
아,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아.
그렇죠?
<laughs> 어.
딜은 넣었을 것 같고, 배템부터 해.
어, 뭐, 뭐, 뭐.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거, 이걸, <laughs> 이거 악셉해줬다.
아,
나 워로드 아닌데. <laughs>
<laughs> 그래도
나이스.
광폭 아니지, 이거는. 빨간색 광폭이지.
어, 어, 빨간색 광폭.
오, 나이스. 도배 되나요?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써가지고. 오케이. 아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거 끝나고 바꾼다.
역시 간노드네요. 바닥.
어, 야, 죽었어, 씨.
<laughs>
앞, 앞에 침 뱉는 거에 그대로 맞고 있네.
그냥 좀 뺄게, 그러면? 살짝?
아, 느렸다.
풀어줄게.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나이스.
지금? 시너지 들어감.
오케이.
와우. 이, 이때 두 개 넣을 수 있네, 딜을.
어, 많이 들어줘.
느렸다.
엄청 오래 들어주네.
<clears throat> 괜찮아, 우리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해.
안 깠어. 두 개, 두 개 쓰고 맞지.
음.
근데 생각보다 아드와임 던졌으면 금방 광폭해서 놀랄걸요.
이거 끝나고
광고. 아닌가? 빨간색 아니지?
아직, 아직. 지금?
나이스.
시너지? <clears throat> 바닥.
바닥 조심.
오케이.
어우, 광폭이다.
광폭이다, 이거.
나이스. 시간 넉넉해.
까?
조심해. <laughs> 나이스.
오케이, 무력화. 빼고다 들어감.
응.
오케이.
아, 맞다.
어, 이건 금방 풀리네. 어, 조심해, 불이야.
아이씨.
불이야, 조심해. 이건 아파. <laughs>
아, 이거 바피증이지, 이거 참.
어, 아파, 불이야, 이건.
어, 이거 삼초야, 이거.
어휴.
어,
일단 빠져.
아니, 할 수 있어.
진짜 실드였어, 실드였어.
잠깐, 바로 건다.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
까?
나이스. 어, 오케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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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삼겹살.
조심해, 이거. 어,
삼겹살 금방이면 겁나 아픔.
바로 죽을 것 같아.
어우, 봐도 저거 좋아. <laughs> 아, 재밌노?
까?
어, 조심해. 피, 피 빨아야 돼, 피 빨아야 돼.
어, 아프다, 이거.
제 관계 남았어.
시너지 검. 걸었어.
오케이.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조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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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노데카, 이제. 조금만 참아.
오케이. 아이씨, 나 그냥 정우가 먹었어. <laughs>
반각?
오케이.
저, 아, 씨. 밑에 바닥에 있어가지고 안, 안 했더니.
나이스.
오케이.
무섭다.
넣었음? 다 넣어, 다 넣어, 그냥.
다 넣어. <laughs>
죽을 때 됐어.
삼겹살 아니?
삼겹살, 삼겹살.
아니군. 조심해.
반각.
몇 분만 더 넣으면 깨겠다, 이거.
응, 얼마 안 남았어. 무력, 빨리 재라, 씨. 됐다, 무력.
여기야?
어.
삼겹살 조심요. 오케이. 얼굴 나이스.
와우, 이백오십만 뭐야?
삼겹살 조심.
뭐야, 뭐야.
삼겹살.
삼겹살.
어이씨.
꼬리.
괜찮아, 괜찮아. 실드 주고.
안 보인다.
오케이.
나이스, 연교.
시너지 넣었음.
이 다음 거 그거요.
뭐야. 어, 일어나, 일어나.
삼겹살, 삼겹살.
나이스!
아이씨, 아, 깼다.
오케이.
아씨.
생각보다 금방 하죠?
어.
아, 이거 워로드가 답이네, 씨.
몇 분 걸렸어요?
야, 워로드가, 워로드가, 워로드가.
얼마 남았지? 봐야 될 것 같아.
워로드 없으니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워로드 없으면?
<laughs>
팔 분
팔 분
재밌네.
남았다.
남았네, 팔 분.
팔 분,
아까 뭐 십일 분 때려서 사십칠 퍼센트라 했잖아요.
음.
팔 분 사십삼 초.
근데 지금 똑같이 십일 분 때렸는데 깬 거잖아요.
오, 디엘이 사십일 퍼센트.
오.
잘하노?
재밌나, 이거?
어.
차이가 많이 나네.
아.
아트 화염이 세긴 세구나.
야, 갈로드가 올-